안녕하세요. 가까운 회계사 안비서로 활동하고 있는 안태인 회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세무조사를 이제 대응하면서 발생했던 재미난 쟁점 하나를 공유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작년부터 주식이 이제 열풍이 불었잖아요. 주식이 이제 거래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이용하는 증권사들이 있을 거고, 그 증권사를 이제 통해서 주식을 거래하기 때문에 그 하나의 거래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수수료를 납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들은 여러분들의 거래로 인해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받아가지고 수수료 수익을 얻는 거고요. 그런 수익 구조를 이제 이루고 있는데, 증권사 입장에서는 그러한 수수료 수익을 많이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은, 단순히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 주문을 넣어서 그 주식 주문에 따라서 체결만 해주는 그런 투자 중개업만 하기보다는 투자가 이제 더 활성화돼 가지고 거래가 더 빈번해지면 해질수록 증권사들은 더 큰 수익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래나 투자를 더 활성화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고객들에게 많은 정보들을 제공을 해요. 예를 들면은 당연히 이제 시세 정보도 제공을 하겠죠. 주식 주가가 얼마인지 그런 시세 정보도 당연히 제공을 하고, 그러한 종목 종목에 대해서 차트 정보, 그리고 차트 안에서도 일봉, 주봉, 월봉, 그 안에서도 뭐 기술적 분석할 수 있는 여러 뭐 RSI라든지 뭐 등등의 여러 분석 기술들도 얼마든지 선택해서 보실 수 있게 그러한 이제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정보들을 통해 가지고 증권사 고객들은 주식 거래를 하고, 그러한 인터페이스 정보들이 더 잘 되어 있는 증권사를 통해 가지고 어떤 증권사가 더 편하더라 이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증권사를 고르게 되겠죠. 저는 잘 모르겠지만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은 또 어떤 증권사를 선호하시고, 또 어떤 투자를 하시는 분은 또 어떤 증권사를 선호하시고, 그만큼 그 증권사들이 이제 자기 증권사를 통해 가지고 주식 거래를 하도록 전략들을 세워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어떤 거냐고 하냐면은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전문가 분들께서 어떤 종목이 좋은지 추천을 해주고 추천을 받아가지고 고객들은 이제 투자를 많이 했겠죠. 근데 요즘은 이제 기술의 발달로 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죠. AI가 종목을 추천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한 AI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증권사들에게 그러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증권사들은 그러한 정보를 대로 이제 고객들에게도 제공을 해가지고 고객들은 주식 투자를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주식을 잘 보는 분들은 AI가 추천하는 거네 이러면은 인간적인 오류가 좀 적게 있을 것 같고 좀 더 신뢰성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지 않나 싶어요. 제가 투자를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거랑 관련해가지고 이제 한 가지 발생할 수 있는 쟁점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전제로 기본 설명을 좀 드리자고 한다면은, 투자 중개업은 부가가치세법 시행령상 40조에서 확인할 수 있다시피 면세 용역입니다. 그러니까 금융 용역으로 빠져가지고 거기 안에서도 투자 중개업으로 빠져가지고 부가가치세가 부과되지 않는 면세 용역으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증권사에 납부하는 수수료에는 부가가치세가 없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편의점이라든지 그런 데서 물건을 구매했을 때 영수증을 보시면은 최종 저희가 지급한 금액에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된 금액으로 계산이 되어 있는데 수수료에는 부가세가 없다는 얘기인 거죠. 그런데 만약에 부가세가 과세되는 영역이라고 한다면은 부가가치세까지 여러분들이 추가로 10%를 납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수수료 비용에 대해 가지고. 자, 여기서 이제 어떤 게 이슈가 될 수 있냐고 한다면은, 주식 거래는 면세 용역이지만 정보 제공은 과세 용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정보가 제공이 되고 그 정보를 가지고 투자를 하는 건데, 이거를 나눠서 보게 된다면은 정보 제공은 과세고 주식 거래는 면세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증권사 입장에서는 정보 제공으로 벌어들이는 수익은 부가가치세가 과세가 되는 거고, 주식을 이제 거래가 되면서 벌어들이는 수수료 수익은 면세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제 쟁점이 생기는 거겠죠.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납부하시는 수수료에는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그 수수료가 만약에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그 정보, 그런 정보 제공으로 인해서 수수료율이 높아졌어요. 예를 들면 주식 거래가 0. 몇 퍼센트가 일반적인 수수료율인데 로보 어드바이저라는 정보가 제공되면서 거기에 뭐 몇 퍼센트가 더 추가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정보 제공으로 인해서 수수료율이 높아졌으니까 과세 용역이지 않을까라는 이슈가 제기될 수는 있겠죠. 실제로 어떤 증권사는 그래서 수수료율과 별개로 로보 어드바이저를 사용하게 되면은 월 정액으로 몇만 원씩 납부하도록 되어 있고 그 금액에는 부가가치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쟁점이 발생을 했던 것이고, 결론적으로는 어떤 증권사처럼 정보 제공을 독립적으로 봐서 별개의 월정액으로 수익을 수취하고 거기에 부가세를 과세하는 거는 당연히 정보 제공이므로 부가세 과세를 하는 게 맞는 것으로 판단이 서고요. 그와 별개로 주식 거래에 대해서는 당연히 지금까지처럼 면세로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방금 말씀드렸던 케이스처럼 일반 수수료는 이렇지만 로보 어드바이저 정보를 얻게 됨으로써 수수료율이 높아지는 것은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요. 일단 주식 거래에 부수돼 가지고 정보가 제공이 되는 거겠죠. 주식 거래가 애초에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별도의 비용 청구가 되지가 않아요. 지금까지 기본적으로 제공되던 시세 정보 또는 뭐 차트 정보 그런 것처럼 그냥 주식 거래를 열심히 하십시오 라고 하듯이 제공되는 하나의 정보일 뿐이고, 주 목적은 주식 거래를 활성화하기 위한 하나의 부수적인 것일 뿐이었다. 그래가지고 발생하는 수수료 수익은 여전히 면세다 라고 하는 게 지금 현재는 그렇게 결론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확정된 건 아니고요. 쟁점이 막 되고 있는 부분이었었는데 그러한 쟁점들이 결과적으로는 그러니까 주식 거래를 활성화하기 위한 하나의 목적의 수단에 불과했다라는 것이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좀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그러한 것들이 부가세가 과세가 될 것인지, 면세로 볼 것인지, 독립적으로 분리해서 봐야 될 것인지, 부수적으로 봐야 될 것인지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게 하나의 재미이지 않나 싶습니다. 세무는 정말 정답이 없고요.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브레인스토밍 하시고 고민을 하시고 그게 정말 쌓여가면은 여러분들의 세무 지식이 되지 않나, 세무적으로 조금 조금씩 한 단계 나아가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로보 어드바이저 부가세 과세 대상인지 아닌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또 재밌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